안녕하세요. 다육두바입니다. 아우, 엄청 뜨거워요. 그래서 지금 우리 콩이 쉬한 거, 응가한 거 치우고 또 물청소 하는 거예요. 물이 팔팔 끓은 물이 나오네요. 아침인데도. 대단해. 아우, 뜨거워. 정말 뜨거워. 이렇게 뜨거울 수가 없어. 너희들도 덥지? 아유, 덥겠다, 너네들도. 너무 뜨거우니까 고추 이파리가 누렇게 떠가지고 다 뚝뚝 떨어지네요. 어우, 세상에 웬일이야. 정말 전에 고추 다 따버려야지. 조금 놔뒀다가 정말 되기 전에 김치 담으려고 지금 배달을 시켰답니다. 얼갈이하고 열무하고 두 달 먹을 양을 해서 무하고 물김치하고 열무김치, 얼갈이 열무김치 담으려고 지금 주문하고 있어요. 장마철에는 야채들이 녹아가지고 나오지도 않고 비싸기만 하고 불편하니까 미리미리들 담아 놓으세요, 엄마들. 열무김치에다가 무 좀 섞어서 나박나박 썰어서 물김치 좀 담아놓고 김치 담아놓으면 뭐 걱정 있어. 집에 뭐 된장고추장 있겠다 뭐 쑥쑥 비벼 먹어도 되고. 이번에 고추, 청양고추 이런 것도 미리 사다가 냉장고에 미리 넣어놓고 먹으면 돼요. 아유, 내년에는 고추 안 심고 그냥 저런 거, 상추, 고추 이런 거, 깻잎 이런 거만 심고 말아야지. 아유, 여기 미나리 심어 놓은 거는 내년에 되면 또 나올 거니까.
아유, 깻잎 많이 컸네. 따다 놨다가 따서 쌈 싸 먹어야 되겠다. 미나리 뜯어다가 물김치에다 좀 넣어서 오늘 물김치도 맛있게 좀 담아 먹어야 되겠네. 아우, 뜨거워. 이렇게 뜨거울 수가 없어. 아, 뜨겁다, 뜨거워. 너희들 물 좀 줄까? 좀 줄게. 먹어라, 먹어. 햇빛이 너무 진하네요, 아주. 먹어라, 먹어. 시원하게. 어우, 뜨거워. 우선 좀 내려놓고. 아휴, 얘네들도 좀 먹어. 응. 많이 먹어라. 더우니까 먹어야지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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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많이 먹어라, 많이 먹어. 많이 먹어라, 많이 먹어. 자, 바로 줄게, 바로. 아이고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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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아. 선인장 너는 물 안 줘. 너 자체가 물이 많으니까. <clears throat> 어, 뜨거워. 우산 잡고. 아유, 여러분, 오늘도 시원하게 따뜻하게 다니고 시원하게 보내시고, 집에서 물도 많이 마시고, 건강 챙기셔야들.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갑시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.